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을 사랑하는 사람들 팀 이디엇입니다. 이번 영상은 다이렉트 게임즈의 할로윈 프로모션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스팀에서 세일을 안하고 있다거나 스팀보다 싼 게임들을 잔뜩 준비해 왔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알찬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디스코 엘리시움 최종판입니다. 칠십오 퍼센트 세일하여 만 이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여러분만의 경찰을 육성하는 게임으로 스물네 가지의 특성 트리가 존재합니다. 여러분이 찍은 특성에 따라 캐릭터의 스탯이 달라지게 되고, 그 스탯에 따라 엔피씨를 무력으로 제압하거나 닫힌 문을 힘으로 여는 육체파 경찰, 논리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두뇌파 경찰 등으로 플레이 스타일도 변하게 됩니다. 박진감 넘치는 게임은 아니지만 캐릭터의 심리 묘사와 인물들끼리의 신경전을 잘 느낄 수 있는 게임입니다. 스타일에만 맞는다면 깊은 여운을 느낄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데쓰 스트랜딩 디렉터스 컷입니다. 오십 퍼센트 세일하여 이만 이천삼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코나미로부터 독립한 코지마 히데오가 제작한 게임으로 물건을 배달하는 배달부의 시점에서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물건을 배달하는 기본적인 업무를 수행하지만 점차 여러분이 다니는 길목에 사다리나 도로를 건설하는 등 교통망을 건설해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이 설치한 오브젝트들이 다른 유저들에게 공유되는 비대칭 멀티 시스템 또한 이 게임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독특한 세계관과 게임성을 느껴보고 싶다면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렘넌트 투입니다. 이십 퍼센트 세일하여 사만 이천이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총을 쏘는 다크소울로 유명한 렘넌트의 후속작입니다. 전작부터 총을 쏘는 맛 자체는 매우 뛰어난 편이었는데 이번에도 다양한 무기가 추가되어서 이것저것 사용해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시리즈에서는 근접 공격의 연출 또한 시원시원하게 바뀌어서 전투의 재미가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더불어 전작에는 좀 모호했던 직업, archetype 시스템이 좀 더 명확하게 열 가지로 정립되었고 추가로 해금 가능한 archetype까지 존재해서 수집, 성장의 재미도 잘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재미있는 게임이니까 꼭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디스아너드 투입니다. 팔십일 퍼센트 세일하여 육천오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초능력 암살자를 플레이하는 잠입 액션 게임으로 디스아너드 원의 구출 대상이었던 공주 에밀리와 수호자 코르보 두 명의 캐릭터 중 한 명을 선택하여 게임을 즐기게 됩니다. 전작과 유사하게 코르보는 정신지배, 변신 같은 능력들로 잠입에 좀 더 특화되어 있다고 생각하며 에밀리는 적들을 끌어당기고 포박하는 전투 능력이 특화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여러분이 원하는 캐릭터를 골라서 게임을 즐기시면 됩니다. 특히나 디스아너드 투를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구매 시 한글 패치 특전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빅터 브란입니다. 팔십팔 퍼센트 세일하여 사천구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악마 사냥꾼 빅터 브란의 이야기를 다룬 게임으로 장착한 무기에 따라 공격 방식이 바뀌는 시스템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밀려오는 몬스터들을 학살하는 hack and slash 게임의 재미와 꽤나 난이도 높은 보스전을 통해 보스를 공략해 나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다양한 던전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고 다양한 난이도 조절 시스템이 존재한다는 것도 이 게임의 매력입니다. 다음은 언솔드입니다. 팔십 퍼센트 세일하여 사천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하드코어한 난이도와 찰진 액션을 즐길 수 있는 투디 액션 알피지 게임으로 다양한 공격 command를 직접 외워서 사용해야 하는 조금은 고지식한 면이 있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쏟아지는 적의 공격을 회피하고 패링하며 빈틈을 찾아 여러분이 숙지한 콤보를 성공시켰을 때의 쾌감이 있는 게임이고, 전투와 탐험을 통해 다양한 효과가 발생하는 소울을 획득하여서 캐릭터를 성장시켜 나가는 재미도 있습니다. 다음은 용과 같이 세븐입니다. 팔십삼 퍼센트 세일하여 구천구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일본 뒷세계에 몸담았던 주인공 카스가 이치반의 새로운 삶을 그린 게임으로 일본의 요코하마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턴제 전투 게임이지만 다른 턴제 게임처럼 느긋하게 전략을 구성하는 것이 아닌 실시간 버튼 액션과 command가 잔뜩 들어있어서 박진감 넘치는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더불어 켄죽기, 비디오방, 슬롯머신 등 다양한 서브 컨텐츠 역시 잔뜩 들어있어서 게임을 쉴 틈 없이 즐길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은 세키로입니다. 오십삼 퍼센트 세일하여 삼만 오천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닌자가 주인공인 소울라이크 게임으로 어린 주군의 명을 받아 막아서는 적들을 베어나가게 됩니다. 일종의 스태미너 개념인 체간 시스템과 닌자라는 컨셉을 살린 날렵한 움직임, 그리고 닌자 의술을 활용해 수리검, 우산, 안개까마귀 등 다양한 능력을 여러분의 입맛대로 사용할 수 있어서 좀 더 다채로운 액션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소울라이크 게임 중 난이도가 가장 어려운 게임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바이오하자드 빌리지 골드 에디션입니다. 육십사 퍼센트 세일하여 이만 이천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바이오하자드 시리즈의 여덟 번째 넘버링으로 좀비, 실험체 같은 괴물들이 등장하던 이전 시리즈와 달리 마녀, 라이칸 같은 다크 판타지 풍의 분위기를 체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이오하자드 세븐이 너무 무서웠던 것인지 상대적으로 호러 요소가 많이 줄어들었다고 생각하며 좀 더 무기와 아이템을 파밍하며 적과 전투를 하는 재미가 강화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독자 엔진을 이용한 게임의 그래픽 또한 정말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에일리언 다크 디센트입니다. 삼십구 퍼센트 세일하여 이만 칠천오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에일리언이 침략한 시설에서 사람들을 구출하는 특수부대 시점에서 플레이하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특수부대를 직접 조종하고 육성하게 됩니다. 부대원들의 스트레스 상태를 고려하고 강력한 포식자인 에일리언들을 몰래 움직이는 잠입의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후 기지로 복귀해서는 레벨업하고 스킬을 선택하여 여러분만의 부대를 꾸려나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다음은 드래곤즈 도그마 다크 어리즌입니다. 팔십사 퍼센트 세일하여 사천육백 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커다란 오픈 월드 세계를 모험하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동료 시스템이 매우 잘 되어 있는데 전투 중 동료가 약점에 대한 힌트를 제공한다거나 여러분이 딜을 하기 편한 각을 만들어주거나 하는 등 다양한 행동을 수행하기 때문에 함께 모험하고 함께 전투한다라는 재미를, 몰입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더불어 등장하는 보스마다 각자의 패턴을 가지고 공격을 해오기 때문에 보스들을 공략해 나가는 재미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크루세이더 킹즈 쓰리입니다. 오십사 퍼센트 세일하여 이만 사천 원 판매 중입니다. 기본적으로 왕으로서 나라를 경영하는 게임입니다. 다른 국가의 밀정을 보내서 내분을 일으키고 멍청한 아들을 왕좌에 앉히지 않도록 전장의 최전선으로 보내 죽이기도 하는 등 다양한 행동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고 있는 신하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반란이 일어나고 갑자기 이상한 면분을 들이밀며 전쟁을 신청하는 등 다양한 변수가 존재한다는 것도 이 게임의 특징입니다. 제가 말한 것 말고도 정말로 아주 많은 요소가 들어있어서 게임을 이해하는 순간 시간이 순삭되는 게임입니다. 이상으로 이번 다이렉트 게임즈의 할로윈 프로모션 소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